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소방설비 공통 필기사항으로 전기에도 나올 수 있고 기계에도 나올 수 있는 예상 문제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도로 터널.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은 터널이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도로 터널에, 도로 터널에 설치하는 소방설비, 소방시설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 도로 터널에 설치하는 소방설비 종류가 아닌 것은, 아니면 종류인 것은 아마 객관식으로 출제될 수도 있고 아마 실기에서도 적으라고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예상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터널을 하나 그려왔고요. 터널의 입구가 있고 출구가 있는데 일단 오십 미터 이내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가지의 이제 소방설비를 저희가 설치를 하는데요. 일단 입구에는 무선통신보조 설비에 무전기 접속단자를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출구에도 무전기 접속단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입출구에는 무전기 접속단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십 미터 이내마다 소화기가 두 개가 필요하고, 한 개 아니에요, 두 개예요. 그 다음에 옥내소화전 설비, 그 다음에 비상경보 설비의 발신기, 그 다음에 연결송수관 설비에 방수구랑 호스를 저장하는 방수기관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다 오십 미터 이내마다 설치가 필요하고요. 자, 그러면은 도로터널에 설치하는 소방설비 종류 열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화기. 소화기는 두 개, 두 개인데 각각의 중량이 칠 킬로그램 이하여야 합니다. 너무 무거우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옥내소화전. 옥내소화전 여기서 좀 봐야 할 사항은 유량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 유량은 저희가 기존에 백삼십이었잖아요. 근데 백삼십이 아니라 백구십이에요. 백구십 리터. 그 다음에 두 개는 똑같고요. 근데 사 차로일 때는 세 개예요. 그리고 곱하기 이십 분이 아니라 사십 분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옥내소화전에서 유심히 봐야 될 사항은 사십 분, 이십 분이 아니라 사십 분. 그 다음에 기준 개수는 두 개 똑같고, 근데 사 차로일 때는 세 개. 그 다음에 Q, 그 다음에 백구십 리터, 백삼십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물분무 소화 설비는 그 제곱미터당, 그 다음에 분당 육 리터입니다. 그래서 그 단위 면적당, 그 다음에 시간당 육 리터 방수돼야 하고, 그 다음에 수원을 구-, 구하기 위해서는 아까 똑같이 이 번과 똑같이 사십 분을 곱해줘야 된다. 이십 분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비상경보 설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 중에서 감지기가 딱 두 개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차동식 분포형과 정온식 감지선형 감지기, 그 중에서 아날로그 방식 감지기, 그 다음에 경계구역은 백 미터 이하마다. 그래서 아마 자동화재 탐지 설비 <clears throat> 설치하는데 적응성 있는 감지기는 딱 두 개만 있어요. 그래서 아마 차동식 분포형과 정원식 감시선형 아날로그 방식 이거 두 개를 고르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어요. 필기 실기 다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전기만에 해당되겠죠. 그다음 여섯 번째, 비상조명등 설비. 비상조명등은 바닥면의 조도가 십 럭스 이상, 그 외 모든 지점은 일 럭스 이상. 뭐 이거는 그냥 읽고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제연설비는 설계 화재 강도가 이십 메가와트 기준으로 연기 발생률이 팔십 세제곱미터 per sec. 이것도 그냥 읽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팔 번 연결 송수관 설비의 그, 그 직경은 육십오 밀리미터 이상.
뭐 이 정도만 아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가 이거는 예상 문제이기 때문에 다 요즘에 신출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신출 문제를 대비하기 위해서 아, 도로 터널이 있는데 도로 터널도 역시 화재 안전 기준 적용하는 하는데 그 중에 적응성이 있는 소방시설 설비 종류는 열 가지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입구와 출구에는 무선통지 보조 설비에 무선기 접속 단자 설치하고, 그 다음에 오종 오십 미터, 이 오십 숫자 기억하세요. 오십 미터 이내마다 소화기 두 개, 옥내소화전, 비상경보, 발신기, 연결송수관 설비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또 기억해야 될 거는 수원 구할 때 사십 분이다. 그리고 옥내소화전은 백삼십이 아니라 백구십 리터다. 이 정도만 알면은, 아, 그리고 감지기. 감지기는 사동식 분포형과 정온식 감지선형 아날로그 방식 감지기를 쓴다. 딱 두 개예요. 그래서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은 그 신출 나올 때, 도로 터널 관련된 신출 나올 때 문제없이 모두 다 맞힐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